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탄에 있는 호수공원 앞에 호수공원 조망을 가진 확보하고 있는 광폭 테라스 컨셉의 레이크원 섹션 오피스의 분양권에 대해서 영상 진행하겠는데요. 일단은 뭐 친환경 광폭 테라스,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 테라스들이 쫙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테라스 부분입니다. 업무와 휴식을 동시에 취할 수 있는 그런 최첨단 섹션 오피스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호실, 욕실, 테라스, 스타일러 등을 제공하고 있어서요. 물론 업무도 가능하지만 잠깐 휴식, 그리고 뭐 야근할 경우에는 뭐 어떤 그런 취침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그런 업무용 오피스 물건이 되겠습니다. 동탄 호수공원 조망을 본건에 대해서 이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 나가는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담당 직원이 연결돼서요, 바로 즉각 상담이 가능한데요. 뭐 분양가 당연히 궁금하실 테고요. 분양가, 그 다음에 이제 청약 방법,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이제 뭐 기타 뭐 옵션에 대한 궁금하신 내용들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요, 그 첨부된 고객 그 입력 사이트, 거기에 URL에 입력하시면은 또 확인해서 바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런 형태의 이제 투시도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그 레이크원 섹션 오피스가 이제 건물이 만들어지고요. 바로 이쪽 방향에 이제 동탄 호수공원이 아주 멋지게 view를 확보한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이렇게 이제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주 뭐 첨단, 어떤 미래에 나오는 공상과학 영화에 나왔던 그런 건물 모양처럼 아주 멋지게 만들어질 그런 건물이 되겠고요. 꼭 세 개의 동처럼 마치 쌍둥이 빌딩처럼, 세 쌍둥이처럼 보여지네요. 네. 건물 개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건물 개요는요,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일단은 위치, 대지 위치가 화성시 송동 683-2의 두 필지고요. 지원시설 62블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 용도는요, 업무시설입니다. 업무시설 오피스로 되어 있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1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주차 대수 926대로 되어 있습니다. 법정 675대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허용 용도는 뭐 벤처기업, 뭐 교육연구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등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요. 네.
다음은 이제 섹션 오피스의 이제 구성입니다. 예, 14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전체가 이제 1095호, 1095개 호실이고요. 전용 면적은 7.5평부터 계속 이제 여러 가지 평수를 가지고 있는데 29.44평까지, 7.5에서 29.44까지의 다양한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용률은 46.89%가 되겠습니다. 비교적 높은 전용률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오피스, 일반 오피스의 이제 3층이고요. 1층 일반 오피스에서 41개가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에 들어오는 동탄 신도시는 이제 7개 특별개발구역으로 자족기능을 갖춘 신도시라고 이제 특화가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예, 시범단지, 예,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문화 디자인 밸리, 뭐 동탄 테크노밸리, 워터프론트 컴플렉스, 신주거문화타운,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의료복지시설 타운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본 이제 우리 사업지 같은 경우는 이제 워터프론트 컴플렉스 안에 바로 접해 있는, 예, 그래서 바로 위쪽에 접해 있는 레이크원, 예, 오피스가 되겠습니다. 네, 좀 더 확대해 본 모습인데, 동탄 비즈니스 컴플렉스, 예, 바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예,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요. 예, 좌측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이제 가까운 거리에서 지나가고 있고요. 예, 호수공원 조성이 이제 완료돼서, 예, 이제 view를 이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환경, 산업환경, 생활 인프라를 아주 인근 거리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네. 빠른 광역 교통망에 대한 부분도, 예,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 동탄역, 기흥 IC, 오산 IC, 북오산 IC 직선거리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차량 소요시간도 8분에서 16분, 18분으로 소요되고 있습니다. 예, 뭐, 예, 고덕신도시 40분 걸리고요. 예, SRT 8분 정도, 예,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추가적인 장점으로는 뭐 이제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지하에 따라 가지고, 예, 문화공간, 그다음에 휴게 공간이 형성된다는 내용이고요. 예, 거기에 또 좋은 영향 쪽으로, 예, 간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이제 상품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 일반 오피스와 다르게, 예, 다락, 뭐 욕실, 그리고 공간 활용도가 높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지는데, 여기 뭐 계단형 다락도 있고요, 욕실도 있고요. 예, 이런 형태가 되겠는데요. 보시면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지산업센터와의 오피스와 비교를 해봤는데, 복층 구조고요. 예, 휴게 공간, 그다음에 화장실, 샤워장이 있다는 거죠. 휴게라는 게 강조가 됐고요.
주로 수요층은 1인 스타트업 기업이나 창업기업, 소기업 위주로 되어 있고요. 최근 트렌드 반영했습니다. 업종 제한이 없다는 거 큰 장점입니다. 1인 스타트업, 유튜버, 창업기업 등이 급격히 증가하는 상황에서 더욱더 이런 형태의 니즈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편의성과 워라벨, 그 다음에 경제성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물건이 되겠고요. 예, 타 상품과는 비교가 불가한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특장점이 이제 동탄 호수공원 전망인데요. 예, 이 광폭 테라스에서 누리는 이 호수공원의 조망을 일과 휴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잘 쉬어야지 일도 잘할 수 있고 능률도 높은 것이기 때문에 꿈의 어떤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15층은요, 광폭 테라스 설계로요, 동탄호수공원 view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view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내부 이제 커뮤니티 지원 시설 한번 보겠는데, private phone booth가 있고요. 라이브 방송 스튜디오도 갖춰지고 있습니다. 예, GX 피트니스는 기본적으로 당연히 있고요. 회의실, 실내 골프 연습장, 공유 라운지, 세탁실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상품 구성 중에 이제 제공되는 옵션의 내용들인데요. 예, 샤워부스 제공되고요. 냉장고 제공됩니다. 예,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등이 제공되고요. 예, 개별 발코니 및 테라스 일부 호실 안에서 제공이 되겠습니다. 예, 규제에서 자유롭고요. 예, 부동산 규제에 자유롭다는 얘기죠. 예, 투자 안정성이 확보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특화 설계로요. 다락방, 층고, 높은 층고로 다락 설계가 적용이 돼서 서비스 면적으로 고객 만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이제 타입별 유닛 구성인데, 30A 타입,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참고하시고요. 54A 타입 A 유닛입니다. 이런 형태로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97A 유닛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제 동탄 레이크원에서 누리는 6가지 프리미엄 특혜입니다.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롭고요. 1금융권 대출이 50에서 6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복합 오피스로서요. 특화 설계 극대화했고요. 동탄역 SRT GTX 예정인 분당선 연장 따라서 광역교통망 확보해 있고요. 풍부한 배후 수요, 소액 투자 가능해서 가치 상승이 가능한 물건으로 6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친환경 광폭 테라스에서 누리는 업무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동탄 호수공원 조망 레이크원 세션 오피스 분양권에 대해서 영상 진행해 드렸는데요. 예, 전호실, 욕실, 냉장고, 테라스, 스타일러 제공이 됩니다. 예, 되고요. 이 호수공원 조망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이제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고요. 예, 테라스를 제공한다는 것도 상당히 그 조합이 맞는 구조가 되겠는데요.
당연히 이런 거에 대한 프리미엄, 예, 앞라인은 굉장히 높은 앞라인 고층은, 예, 프리미엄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다른 전층은 다 프리미엄이 있겠지만은, 예, 그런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요즘에 이제 일과 휴식 양립이 좀 중요한 상태인데, 예, 휴식을 동시에 취하기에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기반형 사무실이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예. 뭐 업종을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도 좋고요. 또 임차 수익을 위해서 이제 임대를 놓을 수 있는 스타트업 기업의 그런 투자 또는 뭐 실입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이 번호 연락 주시면은요, 동탄 레이크원 담당 직원 바로 연결돼 가지고요, 예, 분양가 내지 이제 청약 방법, 뭐 계약 방법 이런 내용들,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옵션 사항들, 상세한 내용들, 예, 상세히 답변해 드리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